프로축구 K리그2 대전 하나시티즌 황선홍 감독이 사령탑에서 물러났습니다. 황 감독은 최근 성적과 경기력 부진에 더해 일부 리그 승격에 대해 큰 부담감을 가졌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최근 전술 운용 등을 두고도 구단 수뇌부와 불협화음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는 등 갑작스런 사퇴 배경을 두고 뒷말이 무성합니다. 이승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의 황선홍 감독이 전격적으로 사령탑에서 물러났습니다. 지난 1월 대전 하나시티즌의 초대 감독으로 부임한 지 불과 8개월 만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사임 이유는 최근 성적 부진과 경기력 저하. 대전 구단은 황선홍 감독이 지난 6일 부천과의 경기 이후 구단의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며 사의를 밝혔고 구단과의 상의 끝에 지휘봉을 내려놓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대전은 지난 한 달 동안 1승 3무 1패에 그치면서 3위로 내려앉았고 최근 부천과의 경기는 이겼지만 경기력은 좋지 않았습니다. 기업 구단으로 바뀌며 많은 투자를 한 만큼 올해 반드시 1부 리그에 승격해야 한다는 부담감도 컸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더해 구단 측은 부인하고 있지만 최근 경기력 저하로 황 감독이 구단 수뇌부와 전술 운용 등을 두고 불협화음을 냈다는 뒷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강철 수석 코치는 팀에 남게 되면서 감독 생활 내내 동행한 강 코치와 12년 만에 결별한 점도 갑작스러운 사임 배경에 의문을 더합니다. 황 감독은 구단을 통해 팬들의 기대에 못 미쳐 송구스럽다며 짧은 인사를 남겼습니다. 올 시즌 K리그 일정이 3분의 1밖에 남지 않은 가운데 대전은 오는 13일 제주와의 원정 경기부터 강철 수석 코치가 팀을 이끌게 되며 구단 측은 후임 감독을 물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